서울지방경찰청은 이달 말에서 다음 달 초쯤 공소시효가 끝나는 양현석 전 와이지엔터테인먼트 대표의 성매매 알선 수사를 먼저 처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양 전 대표는 지난 이천십사 년 서울의 한 고급 식당에서 외국인 재력가를 접대하면서 유흥업소 여성들을 동원해 성접대를 한 혐의를 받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그동안 강제 수사를 통해 확보한 자료와 진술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며 양 전 대표를 추가 소환할지 여부는 분석 결과에 따라 판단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양 전 대표는 또 미국 라스베이거스 호텔 카지노에서 수억 원대 도박을 하고 미국에서 달러를 빌려 국내에서 원화로 갚는 이른바 환치기 수법으로 도박 자금을 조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불법 업소 논란을 빚은 가수 빅뱅 대성 씨에 대해서도 식품위생법 위반과 마약 성매매 등 의혹 전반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해 유흥업소 업주 다섯 명을 포함해 모두 열 명이 입건됐고 관련 참고인 열여덟 명이 조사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또 투표 조작 논란이 불거진 엠넷 아이돌 오디션 프로그램 프로듀스 X에 관련해서는 이전 시즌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있었는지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막을 내린 프로듀스 X에서는 데뷔조 순위 선정에 부적절한 개입이 있었다는 의혹이 불거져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최양지입니다.